9월 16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 때문에 행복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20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100명에 10명, 1000명에 100명, 10,000명에 1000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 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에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26,000명이요 그 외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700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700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기브아에서 일어난 비극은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이므로 사사시대 초기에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영적으로 침체된 이스라엘 내부에 갈등이 시작되고 결국 무너져가는 모습을 여실히 나타내 줍니다. 지금까지 기록된 사사기 내용들을 떠올려 보면 12지파가 힘을 합치는 모습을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사사시대 초기였던 이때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즉 이스라엘 최북단에서 최남단까지 모든 지파에서 40만 명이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불경건과 죄는 그들의 연합을 무너뜨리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우선 이 레위인은 백성 앞에서 자기가 당한 일을 설명하는데 자신의 불경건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오직 피해 사실만을 강조했습니다.
첩을 두었을 뿐 아니라 기브아 사람들의 행태에 비겁하게 대응했고 또 사람의 시신을 훼손하는 악을 행하였으면서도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한다고 고발했습니다. 물론 기브아 사람들이 악한 것은 분명하지만 우리는 이 레위인의 불경건함 역시 비극의 씨앗이 되었다는 사실에 주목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사실 기브아 사람들의 행위는 소돔에서 일어난 악행과 같았기에 가나안 족속들의 죄악을 심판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브아 사람들을 심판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미스바에 모인 사람들은 흩어지지 않고 전체 백성의 10%를 군대로 차출하여 기브아를 치기로 결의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의대로 모든 사람이 합심하여 기브아로 진격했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의 모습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했던 이스라엘의 축소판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12절에서 16절 말씀을 보면은 베냐민 사람들은 그 말을 듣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과 싸우러 나서는 어리석은 선택을 합니다. 이 역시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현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큐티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이처럼 타락하면 세상에서 영적 전투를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 사람들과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세상과 치르는 싸움은 두려워하면서도 교회 내에서는 계속 갈등을 만들고 누가 더 큰지 서로 비교하는 현상이 나타난다면 공동체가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깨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처럼 정말 영적으로 침체된 이스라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하루를 살아갈 때 영적으로 늘 침체되고 나태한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 바라보며 성령 충만한 오늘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명절을 준비하면서 어둠의 영이 틈타지 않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